안녕하세요, 코인코치입니다. 그럼 차트분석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번 영상에서 이쯤 부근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그때 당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 부근에서 좋은 1차 매수 구간이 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이때 반등이 나왔었습니다. 하지만 다시 이 빨간 평행 채널의 중간 라인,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금 전 저점을 깨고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. 그럼 이후 관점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결과적으로 저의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. 네, 해당 구간은 여전히 좋은 1차 매수 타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여전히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이 나올 수 있다는 관점에도 변함이 없습니다. 네, 다만 제가 카카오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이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충분히 이 빨간색 평행 채널의 하단 부분도 다시 한번 깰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. 따라서 만약에 이 캔들이 이 저점까지 깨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2차 매수 구간을 생각해 둬야 되는데요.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53K에서 52K 부근, 이 부분이 좋은 2차 매수 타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ABC로 떨어진 형태로 조정이 나온 후에 그 다음 상승이 나오는 패턴인데요. 따라서 현재 삼각수렴과 ABC 패턴 조정, 이렇게 두 가지 보고 있는 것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변함이 없습니다. 네, 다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1일봉 차트입니다. 네, 아직 해당 캔들이 끝나지 않았지만, 마감되지 않았지만 여기를 보시면 1일봉 차트에서 상승 divergence가 컨펌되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아직 컨펌되지 않았기 때문에 섣부르게 판단할 수 없지만, 만약 이 캔들이 오늘 이렇게 마감이 되고 여기서 RSI가 마감이 된다면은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된 거기 때문에 이 하락이 마지막 하락이고 그 다음 이렇게 상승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부분은 아직 컨펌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좀 관망을 하는 편이 가장 좀 현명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현재 계속해서 상승을 보는 긍정적인 시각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하지만 충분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간 52에서 53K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, 하락할 수 있다라는 이것도 충분히 염두를 해 두셔야 하고요. 그 리스크 관리 구간은 첫 번째로는 이 빨간색과 노란 색깔 평행 채널 하단선 부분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 전 저점 부분 56.6K를 깬다면은 높은 확률로 뭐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높은 확률로 53K 부분까지는 재차 떨어질 수 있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 카톡 방에서 좀 더 자주 저의 관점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무료로 들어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